광고 매체별로 전환 기여 기준은 모두 다 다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기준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잘못된 이해도를 가지고 매체를 평가하려고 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이것에 대해서 명확히 설명해 놓은 콘텐츠가 없다 보니까 이해를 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떤 매체는 노출만 되어도 전환이 발생하고요. 어떤 매체는 클릭을 해야만 하고 어떤 매체는 전환수를 합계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환 기여 기준에 대해서 이해도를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주요 매체에 대해서 명확하고 깔끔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광고 매체별로 전환 기준이 다르다는 것, 그리고 그 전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각 광고 매체가 똑같은 씨피에이나 ROAS가 발생되더라도 이것들을 다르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들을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검색 광고의 ROAS 백 퍼센트랑 지에프에이의 ROAS 백 퍼센트는 다른 값이에요. 그리고 지에프에이의 ROAS 백 퍼센트랑 메타의 ROAS 백 퍼센트는 또 다른 값이 되는 거죠. 이게 기본 기여 기간과 기여 모델들이 다르기 때문인데, 우리가 이것들이 어떻게 다른지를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서야 이 ROAS가 어떻게 같고 다른지를 조금 더 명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ROAS가 백 퍼센트고 뭐 백이십 퍼센트고 요것 때문에 좀 큰 판단 오착을 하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용들을 조금 더 우리가 퍼포먼스 마케팅에는 좀 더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광고 매체가 보여주는 전환수, 전환값은 동일 기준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기준들을 이해를 해야지만 매체의 정확한 데이터들을, 이 시그널들을 이해를 할 수 있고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면 가장 짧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이 광고 매체별로 전환값을 집계하는 기준들이 되게 다른데, 그 중에서 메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만 유일하게 광고 노출 이후 전환을 집계를 합니다. 우리가 광고 매체로서 가장 많이 쓰이는 매체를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자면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검색 광고, 네이버 지에프에이, 구글애즈, 뭐 카카오모먼트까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건데, 그 중에서 어, 지금 말씀드린 매체를 벗어나도 사실 상황들은 비슷해요. 광고 노출 이후에 전환을 집계를 하는 거는 메타가 거의 유일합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 밑으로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 내가 광고를 클릭은 안 했어요. 클릭은 안 하고 광고에 노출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사이트에 뭐 직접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즐겨찾기를 해놨었, 해놨었다거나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구매를 했을 때, 이때 전환을 집계를 하는, 뭐 예를 들어서 영 일차부터 일 일차 사이에 페이스북 광고, 구글애즈 광고, 뭐 인스타그램 광고, 카카오모먼트 광고, 네이버 디스플레이 검색 광고 모두 다 노출이 됐다고 했을 때, 그 중에서 전환을 유일하게 카운트하는 매체는 메타가 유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매체는 어떻게 집계를 하느냐? 다른 매체는 일반적으로는 대부분의 경우가 클릭 이후에 전환을 집계를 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검색 광고는 클릭한 이후에 십오 일 내에 전환을 해야지 간접 전환으로 집계를 하고요. 지에프에이도 마찬가지로 클릭 이후 삼십 일, 카카오모먼트는 칠 일, 그리고 구글애즈는 살짝 다른데 구글애즈 같은 경우는 영상 조회, 조회라고 하면 십 초를 의미를 합니다. 십 초를 보고 난 이후에 구매를 해야지, 전환을 발생시켜야지 그것들을 전환으로 카운트를 한다라는 겁니다. 메타만 유일하게 노출 기준으로서 전환을 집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다른가 부분들을 조금 더 면밀히 이해를 해야 되는데, 네이버 검색 광고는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면은 십오 일이 전환 기준이고 이거 기간을 늘릴 수 있어요. 이십 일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기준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광고를 클릭을 했느냐, 그리고 광고의 영상에 십 초 이상 노출이 되었느냐, 아니면은 광고에 노출이 되었느냐 라는 기준인데, 여기에서 네이버 광고 같은 경우는 영상 조회나 노출 기준에 대한 전환은 없습니다. 클릭 기준만 전환이 있어요. 그리고 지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클릭 기준으로서 삼십 일 내에 전환이 이루어져야지 전환으로 집계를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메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클릭은 칠 일이고요. 영상 조회는 일 일이고, 근데 노출이 영상 조회에 앞선 내용이잖아요. 노출이 됐으니까 영상 조회가 됐을 테니. 그래서 이제 노출 기준, 영상 조회 기준 일 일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전환 캠페인은 세팅을 바꿀 수 있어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전환 캠페인 같은 경우는 이 클릭 기준, 영상 조회 기준, 노출 기준에 대한 세부 설정들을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국내에는 이런 토론 이슈가 없는 것 같긴 한데 그 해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슈가 좀 활발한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는 어떻게 하라고 얘기를 하느냐, 전환 목적을 세팅을 했을 때 노출 기준에서 영 일을 세팅을 하고요. 그리고 영상 조회 기준에서 일 일, 그리고 클릭 기준에서 칠 일, 이렇게 세팅을 잡으면은 어느 정도 다른 매체랑 동등한 선상에서 어, 매체를 측정을 하게 된다 라는 거죠. 이게 왜 그렇게 되냐? 우리가 네이버 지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클릭 기준이기 때문에 노출을 집계를 안 하기 때문에 똑같이 ROAS 백 퍼센트가 됐다고 하면은 메타보다는 지에프에이가 더 고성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메타는 집계하지 않아도 될 것들까지 집계를 해버린 거죠. 근데 지에프에이는 꼭 집계를 해야 되는 것들만 집계를 하는 거고요. 클릭만 잡았으니까. 그래서 같은 ROAS가 발생했다면은 메타보다는 지에프에이를 선택하시는 게 미디어 믹스상으로는 조금 더 옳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구글애즈는 살짝 어렵습니다. 구글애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클릭 삼십 일, 영상 조회 삼 일, 그리고 노출 일 일인데, 여기에서 노출 기준이 제가 아까 메타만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구글애즈의 일 일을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은 구글애즈 같은 경우는 일 일 집계를 하기는 해요. 하기는 하는데 얘가 전환수라는 항목이 아니고 모든 전환이라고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든 전환이라는 부분에 대-, 집계가 포함이 돼가지고 전환 값이 일반적인 전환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환에 포함되는 거는 영상 조회 기준 그리고 클릭 기준 이 두 가지뿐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구글애즈 같은 경우는 전환 집계 방식이 수동 설치 방식이 있고 또 지에이포 연동 방식이 있어요. 이게 전환 세팅에 보면은 지에이포에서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전환 값을 가져오시겠습니까? 이런 묻는 항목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가져오는 게 있고 아니면 직접 설치하는 게 있는데, 직접 설치하는 경우는 우리가 카페이십사 유저들이 되게 많으니까 카페이십사 솔루션을 예시로 얘기를 하자면은 직접 설치하는 건 직접 설치하는 거고, 그리고 카페이십사 판매 채널에서 그 구글 애즈 채널 연동이 있거든요.
그 채널 연동을 하면은 일반적으로 수동 설치로 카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수동 설치로 카운트하면은 지에이포랑 뭐가 다르냐? 뭐 이런 것도 사실 갑론을박이 되게 많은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서는 수동 설치가 조금 더 집계를 잘 하는 것 같아요. 지에이포는 좀 연동을 좀 누락하는 상황이 있지 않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그 다음 카카오모먼트 같은 경우는 클릭 후 칠 일이고 영상 조회나 노출 기준에서는 전환 집계를 하지 않습니다. 일단 주요한 매체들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하단에, 이 글 하단에 제가 되게 다양한 얘기들을 조금 더 덧붙여 놨으니까 그것들 확인하셔가지고 어, 우리가 전환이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비교해야 되는가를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엑스 김태완이었습니다.